다음 지수함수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하여라 라고 되어 있는데, 기본적인 지수함수의 최대값 최소값은 너무 쉽다. 왜? 밑이 일보다 크면 무슨 함수야? 증가함수. 그러니까 밑이 일보다 크다면 가장 작은 정의역을 넣었을 때가 최소값이고 가장 큰 정의역을 넣었을 때가 반드시 최대값이 될 수밖에 없단 말이야. 왜? 지금처럼 x축, y축이 있고 얘는 x축의 방향으로 일만큼 평행 이동했기 때문에 그래프 형태가 이런 형태가 될 거야. 이게 바로 y는 삼의 엑스 마이너스 일이 될 거고, 맞아요? 자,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으면 얼마가 되나? 음, 마이너스 일이란 애를 집어넣으면은 요렇게 되고, 자, 일이란 애를 집어넣으면 이렇게 되기 때문에 일과 삼분의 일. 실질적으로 그래프는 요만큼만 그리는 거야, 그치? 그래서 최소값은 x가 마이너스 일일 때 y는 삼의 마이너스 이승이랑, 아, 삼분의 일이 아니네? 구분의 일. 삼삼구 이 학년 누가 자꾸 삼분의 일이라고 해서 삼분의 일이라고 얘기했잖아. 어, 아, 구분의 일이라고 했냐? 미안하다, 성호야. 자, 자, <laughs> 그래서 구분의 일이 최소값이고, x가 일일 때 y는 삼의 영승이니까 일이라는 값이 반드시 최대값이 될 거란 얘기야. 왜? 지수함수가 밑이 일보다 크면 증가함수고 밑이 영과 일 사이의 함수면 감소함수이기 때문에 그래. 근데 주의해야 될 게 있다. 이게 바로 이 번입니다. 자, 얘는 무슨 함수일까? 증가함수일까? 감소함수일까? 음, 증가함수도 감소함수도 아닙니다. 얘네는. 왜냐면 우리가 증가함수라고 하는 건 이런 거거든. 뜻이 엑스 원이 엑스 투이면 f의 엑스 원이 함수값이 계속 커지거나, 반대로 감소함수라는 뜻은 이런 거지. 함수값이 반대로 계속 작아져야 된다는 얘기야. 그치? 자, 근데 여기서 뜻은 뭐냐면 x가 지금 보면은 지수에 있는 형태가 어떻게 돼 있어? y는 이의 마이너스 x의 제곱 플러스 사엑스 마이너스 삼이라고 하는 지수가 바로 이 차 함수의 형태로 돼 있다는 얘기지. 그치? 그럼 이 차 함수다 보니까 이 차 함수에서는 x가 커질 때 y값이 반드시 커지거나 반드시 작아져? 아니란 얘기야. 그래서 얘는 증가함수도 감소함수도 아니다 라고 판단해야 돼. 그러면 어떻게 해준다? 그래서 치환을 한다 라는 얘기입니다. 첫 번째, 치환한다. 누구로? 마이너스 x의 제곱 플러스 사엑스 마이너스 삼을 뭘로 치환해? t로 치환을 하는 거죠.
그쵸? 함수에서는, 함수에서는 이렇게 합성된 함수를 간단한 문자로 치환했을 때 가장 중요한 건 뭐한다? 치환된 변수의 범위를 반드시 구해놔야 된다는 얘기야. 자, 그러면 마이너스의 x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마이너스 삼 플러스 사 마이너스 사. 그러다 보니 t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의 제곱 플러스 일 맞아요? 그럼 얘는 위로 볼록인 함수니까 t의 값의 범위는 항상 일보다 어떻다? 작거나 같다 라고 바뀐다고, 그치? 자, 그럼 이제 두 번째 치환했으니까 이 지수함수가, 지수가 y는 얼마가 되고 이의 t제곱이 될 거고요. 그쵸? 맞아요? 단 t는 일보다 어떻다? 작거나 같다라는 조건으로 바뀐다는 얘기야. 자, 이제 지수가 t로 바뀌었기 때문에 이 함수는 무슨 함수라고 할 수 있다는 얘기야? 증가 함수. 그러니까 결국 t는 얼마에서? 일에서 무슨 값을 갖는다? 최대값. Y는 얼마? 이를 갖는다. 최소값은 존재한다, 안 한다? 안 한다가 된다는 얘기야. 자, 지수함수에서 첫 번째 준비 <clears throat> 지수함수에서 첫 번째 주의해야 될 게 바로 뭐다? x가 일 차식이 들어가는 경우는 관계가 없어. 지수에, 지수에 이 들어가는 형태가 일 차식인 경우에는 무조건 증가함수거나 무조건 감소함수가 될 수밖에 없는 거야. 자, 예를 들어서 y는 이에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삼이라고 되어 있어. 그래도 얘는 무슨 함수다? 무슨 함수다? 감소함수다. 이에 마이너스 이에 x 마이너스 이분의 삼. 그럼 얘는 사분의 일에 x 마이너스 이분의 삼인 거야, 얘들아. 그러니까 얘는 사분의 일 x제곱의 그래프를 x축으로 이분의 삼만큼 평행 이동한 함수일 뿐이야. 그쵸? 그러다 보니까 밑이 영과 일 사이가 무슨 함수? 감소함수. 그러니까 지수가 일 차식이 들어가는 경우는 무조건 증가 또는 감소함수가 될 수밖에 없다는 얘기야, 얘들아. 그럼 어떨 때 주, 조심해야 돼? 지수가 이 차 이상이 된 경우를 조심해야 된다 라는 의미입니다. 이해갑니까?